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저는 지난 주일 설교에서 여러분의 십자가는 어디에 있는가 그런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이웃입니다. 그럼 그 이웃은 어떤 사람일까요? 분명한 것은 나보다 것을 가졌거나 나보다 더 잘난 사람은 아닐 것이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자기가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하느냐? 그런 물음이었죠. 그런데 그 질문은 순수한 질문이 아니고 의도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25절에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서 예수를 시험하여 말하였다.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모르는 것을 알기 위한 질문이 아닙니다. 시험하기 위한 질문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과 논쟁을 벌여서 자기의 유능함을 과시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개 목수의 아들, 그를 스승으로 떠받들며 따라다니는 수많은 사람에게 예수는 별거 아니야. 알게 뭘 알아? 내가 저 사람보다는 훨씬 더 훌륭한 지식을 가진 율법 교사야. 이것을 과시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곧바로 답을 하지 않고 다시 반문하십니다. 네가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니까 율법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는지 알 것 아니냐? 근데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이런 거죠. 다시 율법 교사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답을 합니다. 예수님은 그래? 그러면 그렇게 실천하면 되지. 왜 나한테 물어? 이런 거죠. 그랬더니 이 율법 교사가 지지 않고 또 의도 있는 질문을 합니다. 19절이죠. 그런데 그 율법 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께 말하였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으로 예수님은 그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율법교사의 질문은 이거예요. 내가 사랑할 이웃이 누굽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이렇게 말하시는 거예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내 이웃은 누굽니까? 그랬더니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누구냐? 그거죠. 너는 누구의 이웃이냐?
이해가 되십니까? 예수님의 질문은 그거예요. 너는 그럼 누구의 이웃이냐? 우리는 나를 중심으로 해서 이웃을 설정하지요. 내가 도울 수 있는 그 사람이 내 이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돕는 선교사가 내 이웃이고, 우리가 돕는 장애인이 내 이웃이고, 소외되어 있는 그 사람이 내 이웃이라고 우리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돕고 사랑해야 한다, 그렇게 말하죠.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려움 당한 그 사람의 이웃은 너냐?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 너는 그 사람의 이웃이냐? 바로 그런 거죠. 내 입장에서 볼 때 너는 내가 도와야 할 이웃이야. 그게 아니라 그 어려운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 이웃이냐? 그런 것이죠. 어려움 당한 사람, 그 사람에게 너는 그 사람의 이웃으로서 인정을 받고 있는 것이냐? 그런 겁니다. 이 비유에서 누가 왜 무엇 때문에 늘 위험한 그 길 여리고에 가는 길을 홀로 가게 되었는지, 그러다가 강도를 만났는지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이 강도 만난 사람 유대인일 것입니다. 여리고는 제사장들이 모여 사는 고장입니다. 비유에 나오는 제사장은 예루살렘에서 직무를 마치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중이었을 거라고 신학자들은 설명을 합니다. 당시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은 자기 차례가 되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8일 동안 성전 예배에 봉사를 하고 그 일이 마치면 보통 여리고 자신들의 집으로 돌아가고 했습니다. 성직자가 성전에서 예배 봉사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요즘으로 말하면 목사나 장로가 주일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강도 만나서 쓰러져 죽게 된 사람을 봤어요. 그런데 모른 채 하고 피하고 그냥 가버렸다. 예배하면서 사랑해라, 섬겨라, 나눠라 그렇게 실컷 설교하고 사랑을 전파한 그 사람들이 돌아가다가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만났는데 외면하고 피해서 가버렸다. 앞에서 말한 율법 교사의 질문 속에는 유대인의 이웃은 유대인만 해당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만 챙기면 됩니다. 그런 사고가 오늘 우리 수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 속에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강도 만나 쓰러진 유대인의 이웃으로 사마리아인을 등장시킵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 간에는 서로가 도저히 이웃이 될 수가 없는 관계. 예수 믿는 사람이 신천지와 도저히 이웃이 될 수가 없는 관계예요. 그런데 이번 선거를 통해서 아주 거룩하고 위대한 사랑의 관계가 만들어졌죠. 피해자 유대인이 도저히 이웃으로 대접할 수 없는 천한, 무시하는, 소외시키는 그 사마리아인 역시 사마리아인 입장에서 도저히 내 이웃으로 대접할 수 없는 그 잘나 빠진 유대인에게 진정한 이웃이 되고 있는 것을 설명하면서 지금 예수님은 이웃에 대한 관념이 잘못되어져 있는 율법자를 깨뜨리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종종 비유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려운 이야기를 쉽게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에 대한 배려죠. 여러 사람이 오늘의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교훈을 말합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선한 사마리아 사람 같은 예수님처럼 고통당하는 이웃을 외면하지 말고 끝까지 사랑을 베풀어라는 뜻으로 목사들이 설교를 하고 주일학교 때 교사들한테 어린이들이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맞습니다. 틀린 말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해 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오늘 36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사랑해라. 실천해라. 그런데 그 강도 만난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는 누가 이웃이더냐? 그 잘나 빠진 유대인들이냐? 그 잘나 빠진 제사장들이냐? 그 훌륭한 레위인이 같은 동족의 이웃이 되었느냐? 아니면 그 쓰러진 강도 만난 나그네 유대인의 입장에서 지금까지 멸시하고 괄시하고 천대하고 같이 밥도 앉아서 먹지 않았던 그 사마리아 사람이 이웃이냐?
지금 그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비유의 결론입니다. 37절 그랬더니 유대인이 뭐라고 말해요? 그가 대답하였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 말에서 여러분 뭘 느낍니까? 끝까지 야, 누가 그 강도만한 사람의 이웃이 되었냐? 그랬더니 이 율법사가 끝까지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말을 안 해요. 뭐라고 그래요? 자비를 베푼 그 사람. 지금도 여전히 자기들이 멸시하는 그 사마리아 사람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이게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썩어 빠진 사고입니다. 이와 같이 하라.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 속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가서 사랑해라. 그리고 이웃이 되어라. 이 두 가지 의미 중 중요한 것은 뭡니까? 이웃이 되어 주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네가 네 기준으로 이웃을 정하지 말고 누가 너를 필요로 기다리는지 너 자신이 주인공이 아니라 상대방이 기준이 되어서 그 입장에서 이웃이 되어 주어라. 그런 말. 그러면 내 기준으로 정하는 이웃은 어떤 이웃입니까? 유대인에게 이웃은 오직 유대인뿐입니다. 이방인이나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의 이웃이 될 수가 없어요. 사자성어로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슷한 사람끼리 통한다는 뜻이죠. 가치관이나 수준이나 학식이나 지식이나 권력이나 종교와 같은 사람끼리 친구가 되고 이웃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율법교사가 말하는 이웃은 바로 그런 이웃입니다. 율법교사와 유대인만 그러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삽니까? 특히 우리 한국 기독교는 그야말로 유유상종의 진면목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기들끼리만 만나고 자기들끼리만 교제하고 자기들끼리만 밥 먹고 자기들끼리만 예배하고 자기들끼리만 여행하고 자기들끼리만 나누고 자기들끼리만 그렇게 사랑하며 커다란 동그라미를 그려놓고 그 안에 갇혀서 밖은 내다보지 않고 상관없이 자기들이 갇혀있는 그 원 밖에서는 사람이 죽든 말든 쓰러지든 아무런 상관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이번 대선을 거치면서 상당한 숫자의 기독교인들이 무속인들과 유유상종의 관계를 맺어버렸습니다. 조금 전에 와서 준비하는데 페이스북을 보니까 저 경북 성주에 안수 집사가 있어요. 그분이 오늘 글을 올렸어요. 나는 오늘 또 교회 가지 않습니다. 제가 그래도 가십시오라고 댓글을 달아줬습니다만은, 여러분, 어떻게 기독교와 무속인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사람끼리니까 인간끼리니까 어려움을 당하면 도와주고 해야 되는 건 틀림없이 맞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 사상이 하나가 되어버리냐. 대형교회 안에서는 그러면 그 대형교회에 있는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명이 다 서로 사랑하고 사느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 구역 무슨 뭐, 우리 뭐 소모임, 뭐 우리 뭐뭐 그렇게 해서 또 셀을 나누는 것은 셀이 모여서 더 큰 공동체를 이루고자 하는 것인데, 그 큰 공동체를 쪼개서 셀을 만들고 다른 셀을 만들고 쟤는 아니고 우리끼리만 모이고 그렇게 변질되어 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편을 갈라서 비슷한 사람끼리만 소통하고 즐깁니다. 이라도 서로 사랑하고 돕고 싸매고 살아가느냐? 과연 그럴까요? 자, 20대 대통령 선거가 끝이 났습니다. 당선된 그 사람은 우리를 이웃으로 생각하는 사람일까요? 우리는 그를 이웃으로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이웃으로 여기느냐 아니냐는 대단히 중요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으로 당선된 사람이 국민을 이웃으로 여기고 도울 준비가 돼 있고 도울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는 후보를 사람들은 지지하는 겁니다. 반대하는 사람이 당선된 게 아니죠. 자기를 지지하지 않은 우리를 이웃으로 여기지 않고 악의 무리로 여길까 봐서 우리는 지금 걱정하는 겁니다. 그가 누구를 이웃으로 여길 것인지 여러분 대강 짐작이 가지 않습니까? 적어도 그 사람이 나는 이웃으로 여기지 않을 것 같아요. 대통령이라고 불릴 그 사람이 우리 국민 모두를 진정한 이웃으로 여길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그를 지지해서 표를 몰아준 젊은이들이 벌써 실망하고 걱정한다는 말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직 인수위조차도 꾸려지지 않았는데 대통령 선거가 끝난 그 다음 날부터 그를 찍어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늘 비유의 현장 여리고 가는 길로 가보겠습니다. 유대인이 쓰러져 있습니다. 거의 죽을 지경입니다. 그런데 그의 이웃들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웃을 피해서 못 본 체하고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전혀 이웃으로서 관계도 없고 이웃으로서 대접도 받지 못하는 서로의 관계를 깨고 사마리아 사람이 그 유대인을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인도하고 돌봐줍니다. 그리고 앞일을 부탁합니다. 이웃은 어떤 사람일까요? 다가가는 사람입니다. 33절. 그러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길을 가다가 그 사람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나를 이웃으로 필요로 하는 사람을 내가 찾아 나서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도울 사람이 어디에 있을까? 가만히 있다가 나타나면 돕는 것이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늘 아프고 힘든 사람이 없는지 찾아 나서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교회가 할 일입니다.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 할 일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신천지 무당 또가리들과 합해서 어떤 대통령을 만드는 일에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교회가 도와야 할 사람, 나를 필요로 하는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 나서는데 사활을 걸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찾아서 측은히 여겨야 합니다. 측은히 여기는 마음이 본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가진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분 예수님은 여러분과 나의 진정한 이웃이, 그래서 그분은 진정한 이웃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자신의 목숨을 버린 겁니다. 유력한 대통령 후보가 나타나면 왜 수많은 사람이 줄을 서서 그를 따라다닙니까? 그가 당선됐을 때 자기가 내가 당신 이웃이었어요, 알아요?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나의 이웃은 나를 도와줄 사람이야.
누가 나를 도와줄 사람을 찾아서 가서 내가 머리 숙이고 관계를 맺는 그런 이웃은 이웃이 아닙니다. 나의 이웃은 내가 도움받을 사람이 아니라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그 사람이 내 이웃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누구에겐가 다가가는 그런 이웃이 되어야. 이웃은 상처를 싸매고 돌봐주는 사람입니다. 34절 볼까요? 가까이 가서 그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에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봐주세요. 상처에 고춧가루 뿌린다는 그런 속담이 있죠. 우리가 가장 흔하게 잘못하는 일 중 하나가 바로 그런 거예요. 아파 죽겠다는 사람에게 어설프게 격려하고 위로한답시고 오히려 그 아픈 사람의 상처를 덧나게 하고 치유하기는커녕 더 아프게 할 때가 참 그런 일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목사입니다. 바로 교회입니다. 바로 예수 동안 믿었다는 사람. 어떤 사람이 지금 사업이 망했어요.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자기네 교회 목사님 찾아와서 울고 불고 어떻게 하면 좋아요 목사님? 그러니까 목사가 뭐라 그래요? 그러니까 십일조 내가 잘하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주일 빼먹지 말고 열심히 주일 지키라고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 말 목사가 뭐라고 말합니까? 실패한 사람들에게 상처에 고춧가루. 목사가 설교라는 이름으로 강단에서 성도들에게 상처를 주고 태못을 박아버립니다. 율법 교사처럼 자기의 지식을 가지고 자기를 자랑하는 일에만 사용합니다. 권위적으로 성도에게 상처를 주고 아프게 합니다. 우리 김철기 형이 같이 했지만 교회 다니다가 그만두는 사람 중에 다수가 왜 그 교회를 안 나갑니까? 왜 가서 상처만 받았기 때문에. 저는 교회 갈 필요도 없고 이유가 없어요. 위로 없어요. 지네들끼리만 끼리끼리 모여서 키득키득거리고 잘난 사람들끼리.
자기들끼리만 웃고 까불고 처음 교회 나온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어요. 물론 그렇게 상처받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이 다 옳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이 처음 교회 나가서 드는 시험을 뭐예요? 헌금하지 못해서 눈치가 보이기 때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라고 말해요? 아, 예수 믿으려도 돈이 많아야 되겠구만. 돈 못하는 사람은 사람 취급도 안 하더만. 그들의 그런 불만에 대하여 아무도 내가 그렇게 상처를 줬다고 인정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뭔 소리야? 우리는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했는데, 우리 교회가 그 사람을 얼마나 무엇을 했는데, 얼마나 다정하게 그들을 했는데, 밥을 사줬는데, 상 사줬는데, 스스로 시험에 들어서 그런 핑계를 대지 무슨 우리가 잘못해서 그래 라고 항변을 하죠. 상처받은 사람들의 불만에 대해서 내가 좀 더 성숙하게 사랑하지 못한 것에 대한 반성은 없습니다. 우리가 언제 헌금을 강요했습니까? 그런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목사가 예배 시간에 봉헌 기도할 때 헌금 봉투, 헌금 많이 낸 사람 들고 기도 오래 동안 해주는 걸 보면서, 그렇게 축복 기도하는 목사의 모습을 보면서 상처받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을 정치 이야기라고 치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대선을 치르면서 많은 기독교인이 상처를 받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목사들이 설교 시간에 특정 무속에 빠진 후보에게 투표하라고 강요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금 교인들은 우상숭배가 가장 큰 범죄인 걸 알고 있는데 목사가 그 사람을 찍어주라고 강요하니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겠습니까? 정교 분리라고 하는 것은 교회가 직접 정치에 관여하지 말라는 거예요. 전광훈 가짜 목사와 같이 그러고 다니지 말라는 겁니다. 목사가 정치인으로 출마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정교 분리의 원칙인 거예요. 설교 시간에 특정 정치인을 선전하거나 그 사람을 지지하는 것을 강요하지 말라는 겁니다. 목사가 안수받을 때 그렇게 서약을 합니다. 누구한테 합니까? 하나님한테. 그래서 서약을 하는 거예요.
하물며 국가 대사를 결정하는데 먼저 무당을 찾아가 전북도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무당을 찾아서 운세를 물어보고 그리고 태기를 받아 중요 행사를 치른다면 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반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한다고 목사는 얘기해야 됩니다. 심지어 무당은 돌로 쳐 죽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혼백을 불러내는 사람이나 마법을 쓰는 사람은 남자이든지 여자이든지 모두 돌로 쳐서 반드시 사형시켜야 한다. 그들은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레위기 20장 27절 새번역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전에 보던 개역개정 성경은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남자나 여자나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 박수무당은 남자 무당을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그랬어요? 돌로 치라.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 이들과 함께하면 그는 돌로 쳐 죽어야 마땅한 그런 얘기입니다. 구약시대 같으면. 그런데 지금 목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강단에서 무슨 짓을 한 겁니까? 이런 사람의 국가와 국정의 책임자가 되도록 교회와 목사들이 앞장선다는 것이 말입니까? 이번 선거 후에 진행될 사안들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독교 무당, 그리고 모든 무당 이단 사이비를 지금 하나님은 한 그릇에 항아리에 모아서 담고 있다. 아니면 거름더미처럼 지금 쌓고 있다. 왜? 한목에 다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은 하나님의 큰 뜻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이웃은 누구일까요? 여러분은 누구의 이웃입니까? 유대인은 평생 이웃인 그 유대인을 외면했어요. 그러나 평생 무시당하는 사마리아 사람은 자기를 무시하고 외면하던 그 유대인의 진정한 이웃이 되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몫으로 받은 십자가를 지고 여러분이 찾아갈 그 여러분의 진정한 그 이웃은 과연 어디에 있는 누굽니까?
여러분은 유대인이 되겠습니까? 사마리아 사람이 되겠습니까? 소외된 자의 이웃 되기를 거부하고 무당의 이웃 되기를 자처한 한국교회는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임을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묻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이웃입니까?